진짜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 진짜 썼다가 아, 네가 다른 거였대.
아, 형이 틀리게 썼네.
야, 이거는 정답 아니야?
음, 내가 생각해도 그래.
그치? 얼굴을 안 봐야 잘 맞나 봐. 그러네.
그런가 봐.
나 적었어. 나 얼마 전에 기념일이었잖아.
형이 무슨 기념일이 있어?
형 그거 너무 노골적이야.
아, 노골적이었어?
어.
우린 다 그렇지.
아, 아.
어.
아, 그거지? 나 틀릴 뻔했어.
그치. 찬용이 빼고 다, 아, 그니까.
아,
어느 정도는
그치.
아,
어.
비슷하지.
아, 그런 거야?
어.
그렇지.
이건 진짜 틀리면 안 돼.
그래. 이거 틀리면, 야, 김찬용 네가 나가서 벌칙 그 음료수 다 사와.
하나, 둘, 셋. 만장일치죠.
야.
예.
Yes. 아, 나 맨 처음에 봄 썼거든.
어, 그러니까 봐봐.
나도 봄 썼어. 이건 근데 쉬운 거래, 형.
시작이 좋아.
야, 이거 너무 쉽다.
야, 어, 너무 쉽지 않아?
이거, 이건 진짜 쉽다, 근데.
너무 쉽지 않아?
왜? 왜?
이거 쉬워.
어, 딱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음, 음, 나도.
나도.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하고 적어봐.
딱 그거야.
음.
근데 이게 가능하나?
가능한 건 뭐야?
음, 얘 무슨, 얘 뭘 생각하는
아니야.
<laughs>
거야?
야, 이거 빼고 하는 거 아니, 아니고.
뭐라고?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아, 너 지금 잠깐만, 나 이제 캐치했어.
아, 아.
빼면 안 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아, 끝까지?
어?
어?
진짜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 진짜 모르겠어.
이 노래 하면은 딱 이게 생각나잖아.
딱 이거잖아.
그래, 그 각자 뭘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
그래, 이거야.
어, 알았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이거 심리전이야. 감독님 심리전 보셨어.
속지 마, 속지 마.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지금 다 정확했거든? 그래서 지금 약간 당황하셨어. 그대로 가자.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내가 틀린 거 같거든?
그러면 너 지금 너 찔리면은 바꿔봐.
어,
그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
어. 그냥 우리만 아는 거 말고 사람들이 들었을 때 이걸 제일 잘 알 것 같은 거 그걸 써야 돼.
그래. 아, 지금 잠깐 정한이랑 나랑 똑같은 것 같아.
어, 그거를 못 쓴 사람은 지금 빨리 고쳐.
오케이, 고쳤어, 고쳤어.
오케이.
고쳤어?
어, 그럼, 그럼.
혁진이 됐어?
아, 느낌 좀, 나, 좀 왜 이렇게 세야지? 나 안 바꿨는데.
실패해요?
실패야? 야, 못
뭐야?
이거 한번 봐도 돼요?
썼어.
지금 봐도 돼요? 봐봐, 뭐야?
아니, 뭔데?
아,
라라라라.
Still Loving You!
그래, Still Loving You지.
아, 나 Still Loving You 썼다가!
이거 그래. 아, 네가 다른 거였대.
아, 형이 틀리게 썼네.
오, 오, 야, 야, 야.
잠깐만, 라, 너 라라라라잖아.
지금 바꿨어.
지금 바꾼 거를 바로 듣고 Still Loving You 적었다, 적었다고.
아, 그래, 형이 한번 돌리면 되겠다.
아, 이거는 뭐,
뭔데?
저 나이 순으로.
그니까.
아, 딱 감이 왔잖아.
어, 쉽다. 공개?
어.
하나, 둘, 셋.
네.
그쵸, 뭐.
어, 왜요? 나이 순이라면 저가 막내라서 막내부터 쓸 수도 있는 거고.
잘한다!
네.
더해, 더.
어,
아,
장유유서 누구냐?
장유유서라고 조나리가 조나리가
누가 얘기했어?
진짜 장유유서 맞아야 된다.
했어.
누가 얘기했어?
<laughs>
그 장유유서. 아, 나 오늘 실,
형, 조나리, 조나리가.
누가 얘기했어?
장유유서
그러니까
내가 오늘 실수를 많이 했네.
말한 사람 지금 조용히 있다 지금.
아, 정답이지 이 정도. <laughs>
예.
야, 이거는 정답 아니야?
어, 정답이지.
음, 내가 생각해도 그래.
그치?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 저는 장유유서를 알지는 몰랐어요.
아니, 나, 나 이 단어 오늘 처음 들어봤어.
야, 명쾌했지? 처음 들었지, 형?
어, 나 처음 들어봤어.
아, 그래.
어, 알았어도 오늘 처음 들은 거예요. 했지. 아, 이거 좀 이거 좀 헷갈리네.
이거 애매하다. 음.
아, 그냥 레트로가 이거잖아.
어떡할래? 아, 그렇게 할 거야?
아, 그럴까?
<laughs> 아, 잠깐만, 이거 형 이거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어, 형, 나 이해했어. 와, 와, 록차 똑똑하다. 와, 와, 형 진짜 똑똑하다.
진짜?
오,
오,
와, 와,
좋아.
야, 역시. 야, 근데 오늘 좀, 야, 우리가 얼굴을 안 봐야 잘 맞나 봐.
와, 록차 좋았어.
그러네.
그런가 봐.
어, 얼굴 보면 잘 맨날 틀려. 아, 이거 안 맞는데.
이거 틀릴 수밖에 없다.
어, 이거 틀릴 수밖에 없어.
준비됐지?
어,
준비됐지?
준비됐죠?
준비됐어.
음.
예.
하나, 둘, 셋.
와.
아,
와.
진짜 딱 성격대로 나온 것 같아, 이거.
어.
그렇지 않냐?
우리 저번에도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치.
응. 저번에도 이렇게 둘은 손하트였고.
그러네.
어.
아, 이게 맞네.
아기자기하고 이쁘다.
<laughs> 기다려.
<laughs> 좋네. 아기자기하고 이쁘다, 이거.
아, 아, 엄청 고민했거든.
나 다음부터 이렇게 할게.
알았지?
어, 나도 이렇게, 나도 이렇게 할게.
아, 다음 우리 서로 통일하자고.
근데 이거 하면은 갑자기 혁진이 이거 할 것 같아.
어, 이렇게 할게.
실패. 오케이, 인정.
오케이.
우리 맨날 봤던 거 있죠?
나 그거 쓴 것 같아.
그죠?
어.
아, 되게 포괄적인 거지.
그치, 형, 그거야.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건 거지.
그렇지.
중요하지?
어?
근데 나 지금 두 가지가 너무 헷갈려.
잠깐만. 아, 나도 두 개, 잠깐만. 그러면.
이게 편지를 써도 이게 중요하잖아.
거기 중에서 가장 으뜸인 마음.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 나 이제 알았어!
그래, 가장 으뜸인 마음.
아, 오케이.
어.
너, 너무 헷갈리는데? 나 지금 세 번 바뀌었거든?
아, 그래?
내 생각에는 혁진이가 내, 나랑 같았던 그건 것
바로 하자.
맞아, 맞아.
같은데.
어쨌든 제일
내가 생각한 정답이 종환 형 입에서 다 나왔어, 방금.
어, 나도 그래가지고. 나 그래서 바꿨어.
<laughs> 그래서, 어,
나 그래서 바꿨어.
그래서 바꿨어.
바꿨어. 그래서 바꿨어.
하나, 둘, 셋.
맞았다.
맞았다. 지금 깜짝 놀라셨어, 표정이.
진짜?
와, 진짜로?
와.
그래! 야, 야,
그래.
와.
마음이, 마음 적었지?
그래.
어, 처음에 편지였다가 마음으로 바뀌었다가 형이 근데 편지에 쓰는 마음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laughs>
그래, 얘 그럴 것 같았어. 맞아. 아니, 여기서 정답을 계속 말해, 둘이서.
와, 나 떡 떠오른 게 있긴 한데.
나도.
자, 공개할까요?
됐어? 백 퍼센트 하면 이거밖에 안 떠올라.
아, 내 생각에 종환이 틀렸다.
초심,
나 틀린 거 같아.
어.
초심으로 가자고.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걸 썼어.
어.
하나, 둘, 셋.
실패해요?
봐봐.
봐봐.
자, 종다리부터 공개할까?
아, 아, 그래, 그래, 한 명씩.
가창력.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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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귀엽네.
나 아니 백 퍼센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아, 뭐야?
가창력. 바로 이렇게 떠올라.
아, 나.
바로 썼어.
아, 그리고 나 충전 완료.
뭐?
어?
어, 나도 충전 완료.
아.
나도 충전 완료. 돼.
야, 너, 너, 너 돼, 너 돼,
야, 형 돼.
돼.
너 돼. 어.
아, 이거 맞아야 돼.
형은 와, 진짜 뭐 초심으로 돌아갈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막 그러네.
그래.
News-ade.